최근 공개된 다큐멘터리 이찬원 101 이 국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 뒤에서 보여주는 진솔한 모습까지 담아내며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다큐멘터리에서 이찬원의 어머니가 등장하여 아들과의 깊은 관계와 다양한 에피소드를 전하면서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이찬원이 콘서트 투어를 떠날 때마다 항상 먼저 전화를 걸어 일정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서울 콘서트를 앞두고는 일주일 동안 연락이 없었던 상황에 대해 언급하며 이는 외할머니와 함께 불안해했던 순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걱정 끝에 서울 집을 몰래 방문해 아들의 상태를 확인했으나 그곳에서 이찬원이 몇 주간 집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아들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먼저 연락하지 못한 자신을 후회하며 카메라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모습은 다큐멘터리에서 중요한 감정선을 형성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서울 콘서트 준비로 바쁜 일정 속에서 어머니와 연락하지 못한 이유를 이번 공연이 너무 중요해서 집중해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매니저에 따르면 이찬원은 콘서트를 위한 완벽한 준비를 위해 일주일 전부터 집에 돌아가지 않고 연습에만 집중했다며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팬들을 위한 열정을 강조했습니다. 이찬원의 휴대폰은 그가 공연 준비에 몰두할 수 있도록 매니저가 보관하고 있었으며 이는 그가 얼마나 공연에 집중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서울 콘서트를 하루 앞두고 이찬원은 드디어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엄마, 이번 공연이 너무 중요해서 준비에만 집중했어요. 전화하지 못해 정말 미안해요 라고 말하며 어머니의 걱정을 덜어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의 말을 들으며 눈물을 흘리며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하는 걸 보니 엄마는 정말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이 순간은 다큐멘터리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로 이찬원과 어머니 간의 깊은 사랑과 신뢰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의 서울 콘서트는 그의 철저한 준비와 열정이 고스란히 반영된 무대였습니다. 팬들은 그가 얼마나 팬들을 소중히 여기는지, 그리고 그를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어머니와의 대화가 공개되면서 이찬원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무대 뒤에서 보여주는 헌신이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노력에 대해 찬사를 보내며 그의 음악과 진심에 더욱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다큐멘터리 속에서 팬들에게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음악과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다큐멘터리에서 팬들에게 최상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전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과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음악과 사람을 사랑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앙코르 콘서트가 오는 12월 2일부터 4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다는 소식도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위로와 희망을 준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부산에서 다시 한번 그의 목소리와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번 앙코르 콘서트와 다큐멘터리는 그의 음악적 여정과 그가 전하는 진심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찬원의 특별한 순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